위성 항법 시스템 GPS. 지피에스란 위성 위치 확인 시스템 혹은 위성 항법 장치라고 불리는 기술을 말합니다.
지피에스의 정의.
배나 비행기가 항로를 안전하고 효율적으로 운행하기 위해서는 정확한 항법이 필수입니다. 과거에는 하늘의 해나 달, 별을 관측하는 천문 항법을 주로 사용했지만 이 방법은 정확도가 낮고 측정도 어려웠습니다. 세계대전이 있던 시기에는 관성항법 장치가 사용되기도 했지만 이 방법 역시 출발 지점으로부터 예상되는 현재 위치에 대해 계산을 통해 추측하는 것에 지나지 않았기 때문에 시간이 흐를수록 오차가 누적되는 부정확한 항법이었습니다.
자, 관성항법 장치의 약점은 시간이 지날수록 오차가 누적된다는 거죠. GPS 개발은
지피에스의 개발은 우연에 가까웠습니다. 천구백오십칠 년 소련이 세계 최초의 인공위성 스푸트니크를 발사하는 것에 성공하면서 소련과 대립 중이던 미국은 큰 충격을 받게 됩니다. 소련의 첫 위성을 감시하기 위해 미국의 한 연구팀은 스푸트니크에서 송신되는 전파를 모니터링 중이었는데, 이때 위성의 위치에 따라 수신되는 전파의 주파수가 달라진다는 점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한 연구원이 이 점을 착안하여 스푸트니크에서 송신된 전파를 지상의 여러 장소에서 수신한 뒤 대조하면 위성의 정확한 위치를 알아낼 수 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자, 무슨 뜻이냐면요. 위성에서 전파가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면 A 지점, B 지점, C 지점, D 지점에서 이 세기가 같을까요? 다를까요? 요거를 다 분석을 하면 요 위치를 찾아낼 수가 있다는 거예요. 반대로 위성 두 개가 얘를 쏴주면 A 위성서부터 이 위성 A, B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 거리가 같아요? 달라요? 둘 다? B 위성에서 A까지 거리하고 A에서 A까지 거리가 같아요? 달라요? 다르죠. 요거를 계산해 보면 요 위치를 알 수 있다는 게 지피에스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대단한 거죠. 실시간으로 그걸 매번 알 수 있는 거고, 우리는 이 내가 단말기, 지피에스 단말기 갖고 있으면 위성하고 계속 통신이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어디에 있는지 정확히 알 수 있다, 없다? 있다. 계속 읽어볼게요.
오늘날의 지피에스는 세 개 이상의 위성에서 송신된 정보를 바탕으로 수신자의 위치를 파악합니다.
밑줄. 왜 세 개 이상일까요? 한번 수-, 탐구를 해볼게요. 두 개는 왜 안 될까요? 안 떠올라? 왜 안 되는지 머릿속으로 한번 상상을 해봐. 왜 세 개여야 될까?
세 개로 해야지 제일 정확하니까.
자, 볼게요. 그림을 한번 생각해 볼게요. 여기에 어, 선생님은 이 과학도 모르는 게 없어. 다 알아, 나는. 응? 여기 지구가 이렇게 있을 거 아니에요. 응? 위성 A, B, C가 있다고 쳐볼게요. 그러면 여기 위치를 파악하기 위해서는 여기 K라는 위치를 파악하기 위해서 여기서 전파를 쏘겠죠? 그러면 K, 그다음에 A에서 전파를 쏘겠죠? B에서도 전파를 쏘겠죠? 그렇죠? 요 세 군데에서 전파를 쏘면은 이게 입체이기 때문에 딱 맞을 수가 있는데요. 만약에 두 군데에서 전파를 쏘면 위치가 같은 거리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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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면 여기만 같은 거리가 아니고요. 같은 거리가 지구 반대편에 나올 수 있어요, 없어요? 있죠. 그러면 이렇게 쓰면 여기서 이쪽도 있지만 저 이쪽도 있을 수 있잖아요. 무슨 말인지 됩니까? 근데 세 개면은 한 군데만 되죠. 근데 세 개가 위치하는 또 다른 점은 어디가 있을까요? 우주에도 하나 있겠죠. 그렇죠. 그래서 그다음에 예를 들면 알파점, 베타점 둘 중에 하나일 거 아니에요. 근데 그 중에서 지구하고 가까운 게 이 사람이 있는 거겠죠. 저 우주에도 일치하는 점이 하나 있을 거고 땅에도 하나 있을 텐데 이거는 빼버리면 이것만 딱 특정이 되잖아요. 그래서 누가 아까 말한 대로 X, Y, Z 세 군데에서 측정을 해버리면 공간에서의 좌표가 나올 수 있는데 이게 우주기 때문에 그 좌표는 한 군데다 두 군데다? 두 군데인데 우주는, 우주권은 사람이 없을 테니까 날려버리면 나머지 하나가 그 위치가 정확히 나온다는 거죠. 그럼 여러분은 지금 세 개의 위성과 실시간으로 계속 송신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안 하고 있는 거예요? 하고 있는 거죠. 뭐만 갖고 있으면? 핸드폰만 갖고 있으면. 에? 지금 지피에스가 여러분하고 계속 통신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구글 핸드폰 잊어버리면은 그 핸드폰 위치만 나오는 거죠.
다르죠? 이렇게 하는 거랑 이렇게 하는 건데 다른데 그게 너무 작으니까 별 차이가 없이 나오는 거죠. 여러분이 만약에 아빠가 운전을 하고 갈 때 내비게이션 보면 위치가 계속 바뀌잖아요. 그 지피에스하고 계속 송신하고 받는 거예요. 실시간으로. 대단하죠? 계속 읽어볼게요.
위성에는 고도로 정밀한 원자시계가 탑재되어 있고 이 시계를 바탕으로 위성에서 송신된 시간과 지상에서 수신받은 시간을 대조하면 위성과 수신자 사이의 거리를 구할 수 있습니다.
자, 다시 얘기해 볼게요. 이 그림 잘 볼게요. 여기서 송신을 하죠. 그러면 여기서 수신을 했죠. 다시 송신할 거 아니에요. 그럼 시간이 나와요, 안 나와요? 나오죠. 여기서도 송신하고 수신하면 시간 나와요, 안 나와요? 나오죠. 시간 알면 뭘 할 수가 있어요? 거리를 알 수가 있다는 거죠. 그 세 군데 시간과 거리를 딱 계산하면 요 위치가 딱 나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엄청난 컴퓨터가 그걸 시-, 실시간으로 계속 계산하고 있는 거예요. 대단하죠? <clears throat> 그래서
위성에서 송신된 정보에는 시간뿐만 아니라 위성의 현재 위치에 대한 정보도 들어있는데 세 개 이상의 위성의 위치와 거리 정보가 있으면 수신자의 위치를 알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원자시계 역시 완벽하지는 않기 때문에 네 번째 위성을 통해 오차값을 보정하는 방법을 함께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얼마만큼 완벽하지 않느냐면요. 일억 년에 일 초쯤 틀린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도 그것도 또 보정하는 거예요. 정확하게 하려면. 엄청나게 정확성을 요구하는 거죠. 이건, 이거는 정확한 숫자는 아니에요. 굉장히 오랫동안에 일 초 정도 틀린대요. 너 굉장히, 그러니까 거의 안 틀린다고 보는 거죠.
그렇게 개발된 지피에스는 위치 정확도가 매우 높아서 기존의 항법 장치를 대체하거나 훌륭한 보조 항법 장치로서 자리하게 되었습니다. 본래 미국은 GPS 신호를 암호화하고 민간 사용을 금지했는데 천구백팔십삼 년 대한항공 공공칠 편이 소련에 의해 격추당하는 사건이 벌어집니다. 그 사건을 계기로 당시 미국 대통령이었던 로널드 레이건 대통령은 지피에스를 민간에 개방하게 됩니다. 미국의 지피에스를 무상으로 빌려 쓰고 있던 우리나라는 최근 미국의 지피에스에서 자립하기 위해 자체 위성 항법 시스템 개발을 시작했습니다. 일명 케이피에스라고 불리는 이 위성 항법 시스템은 이천삼십오 년을 목표로 개발 중에 있습니다.
자, 본문 어휘.
항법, 배나 비행기 따위가 두 지점 사이를 가장 안전하고 정확하게 이동하는 방법.
자, 지금 아니면 여러분 어휘 키울 시간 별로 없습니다. 같이 따라 읽으세요, 속으로.
항로, 선박이 지나다니는 해로.
관성, 물체가 밖의 힘을 받지 않는 한 정지 또는 등속도 운동의 상태를 지속하려는 성질. 누적, 포개어 여러 번 쌓음. 송신, 주로 전기적 수단을 이용하여 전신이나 전화, 라디오, 텔레비전 방송 따위의 신호를 보냄. 주파수, 전파나 음파가 일 초 동안에 진동하는 횟수. 착안, 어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실마리를 잡음. 탑재, 배, 비행기, 차 따위에 물건을 실음. 격추, 비행기나 비행선 따위를 쏘아 떨어뜨림.
배경어휘.
내비게이션, 지도를 보이거나 지름길을 찾아주어 자동차 운전을 도와주는 장치나 프로그램. 교통체증, 일정한 지역에서 차의 과도한 집중, 교통사고, 도로공사 따위로 차량의 통행이 정지되거나 비정상적인 통행 상태가 계속되는 교통의 흐름. 통신, 소식을 전함.
자, 문제 풀어보고요. 이제 다음 시간부터 이제 중등부 들어가는데 도저히 어렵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좀 더 노력을 해보고, 그래도 어렵다고 생각하면 이 아랫반 있거든요. 디 원반, 그 반 가서 천천히 배우셔도 되는데 학년에 맞게끔 대충 뽑았기 때문에 여러분이 한 이, 삼 개월만 노력하면 따라갈 수 있을 거라고 선생님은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웬만하면 극복하고 따라가 보세요. <clears throat> 다 풀었어? 리나 일 번 뭐니? 어? 몇 번? 어, 잘하고 있어.
이 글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은 무엇인지 고르시오. 이 번 지피에스가 개발되기 전에는 내비게이션이나 무전기를 사용했었다.
뭘 사용했죠? 지피에스가 개발되기 전에는? 응? 관성항법장치 사용했죠. 관성항법장치. 이 번 하윤이 읽어볼게요.
다음 중 지피에스의 개발이 시작된 계기는 무엇인지 고르시오. 오 번 소련의 위성을 감시하기 위해 송신되는 전파를 확인하던 중 위성의 위치에 따라 수신되는 전파의 주파수가 달라짐을 알게 되었다.
삼 번 몇 번? 사 번 읽어볼게요.
다음 중 이 글을 읽고 바르게 이해한 것으로 알맞지 않은 것을 고르시오. 사 번 세 개의 위성에 있는 원자시계만으로도 완벽하게 위치를 파악할 수 있구나.
자, 원자시계에도 오차가 있다 없다? 있다. 그래서 뭘 쓴다고 그랬죠? 위성을 하나 더 만들어 쓴다. 원자시계도 완벽하다, 완벽하지 않다? 완벽하지 않다라고 본문에 있어요, 없어요? 있죠. 사 번은 뭐야? 음, 몇 번? 이 번. 읽어볼게요.
우리나라가 자립하기 위해 개발을 시작한 위성항법 시스템의 영어 약자는 무엇인가?
야, 케이피에스가 나이야, 뭐의 약자냐?
이 번.
뭐야? 나이스. 케이비에스 뭐의 약자냐? 오, 나이스. <laughs> 어. <laughs> 좋아요. 야, 일 번부터 읽어볼게요.
일 번. 그 선수는 반칙이 누적되어서 다음 시합에 나갈 수 없다. 이 번. 롤러코스터는 관성을 이용한 놀이기구이다. 삼 번. 심한 교통체증으로 차 안에서 몇 시간을 낭비했다. 사 번. 목적지만 입력하면 자동으로 운항되는 항법 장치가 개발되었다. 오 번. 착안과 뜻이 비슷한 어휘를 고르시오. 이 번. 창목. 육 번. 통신 상태가 좋지 않아 인터넷을 사용할 수 없다. 칠 번. 우리 선박이 고장나서 정해진 항로를 벗어났다. 팔 번. 우리 군이 적군의 전투기 격추에 성공했다. 구 번. 송신과 뜻이 반대되는 어휘를 고르시오. 사 번. 수신. 십 번. 아버지의 차 안에는 내비게이션이 내장되어 있다. 십일 번. 라디오 주파수가 맞지 않아 소리가 나오지 않는다. 십이 번. 우주선에 적외선 망원경을 탑재하였다.
배경, 어, 배경지식.
지피에스의 다양한 활용법. 내비게이션의 핵심 기술인 지피에스에 대해서 우리가 오해를 하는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지피에스는 단지 차나 배, 비행기 등의 내비게이션만을 위해서 사용되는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지피에스의 활용 분야는 내비게이션 외에도 다양하게 존재합니다. 대표적으로 배회 감지기, GPS 위치 추적기 서비스가 있습니다. 사용자의 위치 확인이 가능한 GPS 위치 추적기는 특히 치매 환자와 가족들에게 유용하게 쓰일 수 있습니다. 별도의 스마트폰을 이용하지 않더라도 작은 목걸이 형태의 단말기 하나면 일 분 안에 정확한 위치를 파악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 다른 활용법으로는 트랭글 지피에스가 있는데, 트랭글 지피에스는 등산과 같은 아웃도어 활동 시 자신의 위치를 확인하여 길을 잃지 않도록 할 수 있습니다. 그 밖에 해외에서도 지피에스를 다양하게 활용하고 있는데, 일본의 경우 지피에스를 이용하여 지진을 감지하기도 합니다. 영국에서는 지피에스를 내장시킨 구두를 만들어 원하는 목적지까지의 방향을 구두에 장착된 센서를 통해 알려준다고 합니다.
자, 확인 문제 정답은 삼 번 읽어볼게요.
이 글의 내용 중 옳지 않은 것은 무엇인가? 배회 감지기 서비스의 단점은 단말기의 크기가 크다는 점이다.
크다, 작다? 작다. 자, 이백삼십팔 쪽, 이백사십사 쪽 각자 풀고 다 푼 사람은 검사 받고 휴식하시고요. 네, 다음 시간부터 뭐 한다고요? 지리, 블루 중학교 과정 들어갑니다. 블루 지리는 중학교 교과서에서 추출한 지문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중학교의 예습 효과도 있습니다. 다 풀고 선생님한테 세 개 검사 받으세요.